예, 지금 보고 계시는 짧은 동영상은요, 어, 이천이십이 년, 어, 이천이십이 년, 어, 저기, 그 이월 십칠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경에 강원도 정선 남면에서 그 정선에서 영월 가는 고속도로에서 퇴근하시던 시민이 그 산 위에 떠 있는 약 네 대 다섯 대로 추정되는 밝은 불빛들이 떠 있는 거를, 어, 육안으로 보고서, 어, 운전을 하다가 그거를 관측하다가 하, 그 불빛들이 없어졌다가 다시 생성됐다가 하는 거를 급히 운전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촬영한, 어, 유에프오 추정 동영상입니다. 운전하면서 찍은 동영상이라 동영상은 뭐 오 초밖에 안 되지만 동영상을 보면은, 어, 밝은 빛을 내는 물체가 가운데서 산 뒤로 넘어가는 영상이, 어, 가운-, 간신히 찍힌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음, 이 강원도 정선은 그 전부터, 어, 유에프오 목격 보고가 많이 나타나는 대로, 어, 초저녁에 그 산 위에서, 어, 밝게 빛나는 물체가 한 다섯 대 이내가 떠 있다가, 어, 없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광경을 운전하면서 다급히 스마트폰으로 찍은, 어, 광경이고, 어, 퇴근하던, 퇴근하시던 시민이 촬영을 해서 유에프오 헌터 허준에게 제보를, 어, 하시게 된 것입니다.